아버지께 다 바쳐버려요. 아버지의 나라. 아버지가 누구예요? 우리 영의 아버지. 우리는 거기서 왔어요. 영은. 창세전에, 예? 너희를 택하사. 예, 택하사. 우리는 아버지 나라의 비전을 봐야 됩니다. 이 아버지의 나라의 비전이에요. 이게. 여기까지 얘기해 줘야 돼. 얘기 좀. 그 다음에 그 아버지의 비전이 뭐냐? 성령의 만복이에요. 따라해보자. 성령의 만복. 성령, 여기는 성령 충만이지만 거기는 성령의 만복이에요. 어마어마한 세계죠. 예. 여기는 만만 만만세예요. 만세예요. 만세수예요. 만세수. 성령의 만복이 있어야 돼요. 성령의, 여기는 성령 충만이고 거기 성령의 만복이에요. 어마어마한 세계입니다. 그 다음에 거기는 뭐예요? 또 말씀 진리. 말씀 진리, 예, 말씀 진리 충만이에요. 여기는. 예, 예. 말씀 진리 충만, 이것을 누가 섬기냐? 천군, 천군 천사 수종. 예, 이것을 천군 천사가 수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새하늘 새 땅의 비전을 한번 보시라 이거. 어마어마한 세계죠. 그러니 이 땅에 조금 없어질 것 가지고, 예? 사니 못 사니니 그런 생각은 아예 버리시라 이거예요. 사도들은 그래서 다 목숨 던진 거예요. 이 세계를 봤기 때문에요. 이게 이 세계를 봤어요. 예? 이 세계를 봤어요. 이 세계 보지 못하는 건 따라오지 못합니다. 뭐 예수 믿고 뭐 구원받으라. 구원받아고 세상에 나가서 세상 사람보다 더 해버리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대책 없는 소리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의 비전 선포를 해줘야 돼요. 음. 여기에는요, 생명수, 생명수와 예, 생명과가 있는데 열두 과실이 있습니다. 십이 과실이 있어요. 십이 과실을 통해서 질병을 정복해버려요. 질병 정복. 질병 정복. 질병을 정복해버려요. 이게 신과학이에요. 신의학이죠. 의학. 신의학이에요. 이게 질병을 정복해버립니다. 이게 질병을 정복해야 돼요. 질병을 정복해요. 죄와 사망과 저주가 와서 질병이 와버렸으니까. 예. 예. 그래서 질병을 정복해야 됩니다. 열두 과실을 먹고 그 잎사귀를 만병을, 만병을 치료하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생명수 한 바가지씩 탁 마시면 그냥 부활체가 막 빛이 번쩍번쩍번쩍 날 겁니다. 막 번쩍번쩍 나요.
그래서 우리 육안으로는 주님을 볼 수가 없어요. 가브리엘 천사가 다니엘이 가브리엘 천사를 탁 보니까 그냥 쓰러져 버리잖아요. 쓰러져 가지고. 예? 그 일어나라, 일어나라. 그래요. 어마어마한 세계입니다. 우리가 부활체가 되면 그 정도로 강해요. 천사가 바로 탁 수정들 들 정도인데 그 정도로 해야 간절히 사모하라 하니까 사모할 마음이 좀 나요, 안 나요?
나요.
조금 이제 나죠, 이제. 요 정도는 해줘야지요. 요 정도 질병정복도 해버려. 그러나 지금은요, 다 죽음의 키에로 케고로가 얘기했듯이 죽음에 이르는 병을 걸렸어요. 세포가 지금 계속 죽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세포가 지금 계속 죽어가서 죽음을 위해서 달려가는 겁니다.
맞아요.